지금도 두 분 손님 목적지인 환상숲 곶자왈입니다. 차가 완전히 도착할 때까지 조금만 더 안전벨트 풀지 말고 그 자리에서 앉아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환상숲 곶자왈은 도너리 오름 곶자왈의 아주 일부분입니다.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환상숲 곶자왈이라고 불려지고 있습니다. 정각에 도착하면 해설사의 설명을 들으면서 곶자왈 탐방이 가능합니다. 지금 타고 있는 관광지 순환버스 이용 시 20% 입장료 할인 제도가 있다는 점 안내드리겠습니다. 곶자왈이라고 하면 곶은 숲을 의미하고 자왈은 돌무더기로 만들어진 땅 위에 가시덤불이 우거진 곳을 가리켜서 제주어로 곶자왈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곶자왈에는 숨골이라는 특이한 지형이 있습니다. 연평균 15도씨를 유지하면서 무한대로 청량하고 맑은 공기가 뿜어져 나와서 북방 한개식물과 남방 한개식물을 동시에 볼 수 있기도 하지만 비가 많이 오는 날은 지하로 흡수했다가 우리 제주도 사람들이 먹는 삼다수의 근원이 되기도 합니다. 사람의 장기로 치면은 허파의 역할을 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도 보존의 가치가 가장 높은 원시림을 뜻합니다. 관광지 순환버스를 타고 갔을 때 곶자왈 스쳐 지나가는 곳은 지금 도착하는 환상숲 곶자왈과 청수곶자왈, 산양곶자왈이 있습니다. 지금 도착하는 곳은 환상숲 곶자왈입니다.
오빠야 왜 이래요?
아니, 그냥 뚫으니까 멋이 나오니까 놀라지 마.
고기 너무 넓다.
첫 번째는요, 혹시 쓰레기 있으신 거는요, 가지고 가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요. 선생님이 여기서 벚꽃을 설명드려가지고 궁금해하신 분들 있을까봐 그냥 얘기만 하고 갈게요. 봄이 왔다는 증거예요. 천리향이라는 꽃 아세요?
네.
네, 천리향이 네, 백서향인 거예요.
백서향?
얘가 천리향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얘네 겨울에만 피잖아요. 여기 지금 봄이 되다 보니까 지금 네, 꽃들이 다 떨어졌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보이는 애들 보면 아, 얘네 백사장인가 보다. 근데 없는 게 있어요.
물?
뒤에는 있지만 여기는 없어요.
물요?
물이 없네.
해.
물도 없고 다른 숲에도 있지만 여기는 없어요.
돌?
가장 기본적인
바위? 바위나
저기
이게 없어가지고 원래는 버려졌던 땅이에요. 맞아요. 농사 못 지으니까 에이 여긴 쓸모없는 땅 하고 버려졌던 땅이에요. 옛날에는요 그래가지고요 저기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은요 아들내미들 주고요, 에휴 쓸모없는 땅은요 딸내미 줬다고 해요. 네. 그랬다고 하는데요.
딸들이 부자겠네, 지금.
지금은 이렇게 가치가 높아진 숲이 됐습니다.
그럼.
용암 위에 북방한계선 식물과 남방한계선 식물이 같이 공존하는 생태학적인 가치가 높은 곳. 무슨 말인고 했더니요. 한라산에서만 화산 폭발은 일어난 게 아니에요. 여러 개의 오름에서도 화산 폭발은 일어났는데요. 거기서 용암이 흘러 흘러 내려왔습니다. 용암 흘러 흘러 내려와서 물 같은 용암은요 흘러 내려와서 뒤에 있는 흙이 되었고요. 그다음에 끈적끈적한 수세미 같은 용암 오다가 멈추고 오다가 멈추고 오다가 멈췄는데요. 저기 보시면 층층층 보이시나요? 네, 용암이 흘렀던 자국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용암이 흐르기만 한 게 아니라요. 굳으면서 서로 부딪혔습니다. 부딪히다 보니까 여기 구멍이 뻥 뚫려 있는데 흙이 있었으면 이 구멍 막혔을 거예요. 근데 흙이 없다 보니까 구멍이 뻥 하고 뚫려 있어요. 이 구멍을요, 숨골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는요, 저희 숲에선 15도에서 18도 내의 바람이 솔솔솔 나와요. 그래서 여름에 살아야 돼. 뭐가 다를까요?
완전 커, 커.
키도 길다랗죠. 키가 큰 이유 설명드릴까요? 얘네는요, 여기가 돌숲이다 보니까요 영양분이 부족했대요. 그래서 영양분을요 둘레를 두껍게 하다 보면요 다른 애들이 그늘을 만들어서 햇빛을 못 받아서 도태되기가 쉬웠다고 해서 하나에 지금 200년, 300년 그때는 뿌리가 있어요.
나무 하나를 맹아리.
근데 가지는 요렇게 하면 50년이라고 하거든요. 네, 50년이라고 하는데 50년 조금 넘은 아이도 있고요. 50년도 안 된 아이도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엄청 오래된 나무네.
얘네 같은 경우에는요, 아까 제가 말했듯이 꽃들의 강 낭해호라고 했잖아요. 낭해였던 나무예요. 저희 할머니네 때는요, 땔감이 필요하고요. 같이 살고 싶어서래요. 네, 똑같은 뿌리, 똑같은 곳에 있었는데요. 똑같은 뿌리로 똑같은 영양분이 가지 못했대요. 한쪽 한 80%, 한쪽 20%밖에 못 간 거예요.
이거는 땅 아줌마.
좋았어요?
여기, 여기, 여기.
곶자왈에서 너무 예쁘다. 오.
펀치드 많이 받는 중.
일주일 더
여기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지금
일주일 더 가는 건가? 일주일치를 받아가는 건지.
우와, 여기 멋있다.
너무 예쁘다.
얘도 고사리고요. 얘도 고사리예요. 그리고 얘도 고사리고. <laughs> 안타까운데요. 제주도에서 고사리를 따려면 어디를 가느냐? 목장 주변을 가거나요.
한라산.
아니면요, 길가에 차들이 마구 들어서 있어요.
어, 그러니까.
여기 왜 서 있지? 하는 데다가 서가지고요. 여기 잠깐만 앉았다 가요. 그러면은 바람 살살 불었던 그런 곳이었는데요. 소나무 햇빛 좋아하는 나무가요. 저희 환상숲에서 제일 움푹 파지고 제일 그늘진 데서 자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도 모습을 살짝 바꿨어요. 자, 원래 소나무 마지막 끝날 시간입니다. 뭐예요? 맞아요, 소나무예요. 소나무가요, 덩쿨에 의해서요, 햇빛을 못 받아서 많이 많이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원래 이 소나무에 저런 식으로 덩쿨들이 아주 많이 있었던 애들이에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저희 대표님이요, 뭘 좋아했냐면요, 분재를 좋아하셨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소나무 죽는 꼴을 못 본 거예요. 아이고, 소나무 죽어가? 안 돼! 소나무 죽으면 안 되지 해서 잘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 어디에나 붙어있던 얘가요, 여기까지 올라왔던 애가 딱 사라졌어요. 그래서 아, 우리가 그냥 자연 건드렸더니 얘네들 망가지네? 그럼 우리가 그냥 놔둬보자 했더니요, 소나무들 저기 보시다시피 다 물러갈 준비하고요. 근데 소나무들 물러가는 대신 목나무가 애들 올라오고요. 그리고 원래가 저희가 낙엽수들이 다 사라지고 있었거든요. 제 낙엽수들 여기 와서 자라고 있습니다. 얘요. 자, 다 지금 새순이 나야 되는데 얘 조금 늦어요. 얘 낙엽수예요. 얘도 낙엽수예요. 아기나무라고 해가지고요, 노란 색깔로 해가지고 쇠볼 모양의 꽃 아시고요. 살랑살랑 부는 꽃이 있어요.
어쩜 이렇게 동그랗게 막 감아져 있어?
보이니까 잘 박어. <laughs> 오,
근데 내가 볼 때는 사려니보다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아.
난 거 같아?
어, 사려니, 어, 습지다. 여긴 또 습지네.
응.
습지시.
이거
빵 드시고 모자라시면 더 말씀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바스.
거기.
봐봐, 저기.
그 실글자인 것 같아.
아, 그거?
그거 일일이 이렇게 광택 나잖아.
그럴 수도 있지. 현대미술관. 저 건너편이 현대미술관인데. 여기 있어? 와우. 제주 현대미술관. 제주 현대미술관. 버스 시간 때문에 들어가지 못하고 바깥에서 조각상들만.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날씨가 진짜 너무 좋다.
하루에도 수차례씩 그거 설명을.